한국 여자 배구가 지금 맞이한 상황은 흔히 말하는 변화의 순간이라는 표현으로는 결코 설명되지 않는다. 이는 단순한 제도 개선이 아니며 한두 명의 선수가 리그에 들어오는 수준의 변화도 아니다. 수년 동안 돌처럼 굳어있던 규정이 단 한 번의 결정으로 산산이 부서지고 그동안 막혀있던 흐름이 한꺼번에 터져나가며 리그 전체의 흐름이 뒤집히는 초유의 대변혁이 시작된 것이다. 한국 여자 배구가 새 시대의 문을 열고 있다는 표현이 오히려 부족해 보일 정도다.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미국 유씨엘에이에서 주전 세터로 활약하며 엔씨에이에이 무대에서 이미 확실한 경쟁력을 증명한 코리안 아메리칸 오드리 박, 한국 이름 박혜린이 자리하고 있다. 그녀가 한국 무대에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기존의 리그 시스템과 전력 구도, 전술적 패턴, 나아가 선수 육성 방식까지도 다시 정의될 가능성이 생겼다. 전문가들이 이건 한 선수가 아니라 시대가 움직이는 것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오드리 박은 백팔십 센티미터의 장신 세터로 미국식 훈련 시스템에서 다져진 정교한 토스 메커니즘, 안정적인 볼 배급, 블로킹 기여도, 빠른 전환 능력, 후위 공격까지 활용하는 세트 운영 능력을 갖춘 보기 드문 재능이었다. 한국 팬들은 오래전부터 그녀의 경기를 지켜보며 저런 세터가 한국에만 와도 리그 수준이 한 단계 이상 올라갈 것이라고 말해왔다. 그러나 그녀는 단 한 가지 이유로 한국 땅을 밟지 못했다. 국적. 실력도, 기량도, 구단의 관심도 모두 충분했지만 한국 국적이 아니라는 이유 하나로 V리그 드래프트 참가조차 불가능했다. 제도적 장벽이 완벽하게 그녀의 길을 막고 있었다. 이는 한국 여자 배구 팬들에게도 답답한 현실로 다가왔다. 여러 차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국적 때문에 재능을 버리는 셈이라는 비판이 쏟아졌고, 동포 선수들에 대한 규정이 시대에 뒤처졌다는 지적도 꾸준히 나왔다. 그러던 중 이번 시즌을 앞두고 케이오브이오는 믿기 어려울 정도의 파격 결정을 발표했다. 외국 국적자라도 부모 중 한 명이라도 한국 국적을 가진 이력이 있다면, 즉 해외 동포 선수라면 누구든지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할 수 있도록 문을 연 것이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선수들은 육 년 내 한국 국적만 취득하면 국내 선수와 백 퍼센트 동일하게 대우된다는 점이다. 국적은 천천히 해결해도 좋다라는 의미와 다름없다. 이는 사실상 일단 들어오면 된다. 이 규정이 발표되는 순간 한국 여자 배구계는 큰 충격에 빠졌고 외국에서 뛸 수밖에 없었던 수많은 동포 선수들에게는 세상이 바뀐 듯한 희망이 피어올랐다. 그리고 이 규정에 가장 완벽하게 해당되는 이가 바로 오드리 박이었다. 그동안 그녀가 겪어야 했던 모든 좌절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길이 다시 열리기 시작했다. 사실 오드리 박은 이미 올해 삼월 한국을 찾아 가족과 함께 V리그 경기를 세 차례나 직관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 구단과 비공식적인 대화를 나누며 한국행 준비를 거의 마친 상태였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
그녀가 마지막에 미국으로 돌아간 이유는 오직 하나, 제도적으로 참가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복수 국적 또는 특별 귀화를 통한 한국 진출도 시도했지만 법적, 행정적 문제로 진행이 불가능했고 결국 미국 피브이에프 리그로 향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이번 규정 변경은 그 모든 걸 단숨에 뒤바꿔 놓았다. 전문가들은 오드리 박은 이미 한국행을 염두에 두고 움직여온 선수다. 규정만 풀리면 한국 진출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입을 모은다. 현재 V리그는 세터난이 심각하다. 그리고 지금 그 조건이 갖춰졌다. 장신 세터는 거의 없고 빠른 템포와 후위 활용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미국식 세터는 더더욱 희귀하다. 구단 관계자들은 오드리 박이 드래프트에 나오면 일 순위 지명은 논쟁할 가치조차 없다고 말한다. 어느 팀이 그녀를 데려가느냐에 따라 전술 구조와 공격 시스템, 블로킹 구도, 외국인 선수 선택 방식까지 모두 바뀔 가능성이 있다. 어느 팀이든 그녀를 품는 순간 팀 전력이 완전히 재구성되는 셈이다. 특히 최근 여자 배구는 토스의 질이 경기력의 핵심 지표로 떠올라 세터의 가치가 폭등한 상황이다. 이런 흐름 속에서 장신, 정교함, 전술 운영 능력까지 갖춘 세터가 등장한다는 것은 리그 전체의 전략 지형을 바꿀 만한 사건이다. 그러나 이번 변화의 여파는 오드리 박 한 명을 넘어섰다. 규정 완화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은 흥국생명의 절대적인 외국인 에이스 레베카 라셈이었다. 한국계 삼 세인 그녀는 한국 이름 김백화를 갖고 있으며 국내 팬들에게는 강력한 공격력뿐 아니라 투혼 넘치는 경기 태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무엇보다 그녀는 한국 국가대표로 뛰고 싶다는 의지를 밝힌 적이 있어 팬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쏠렸다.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온다. 이번 규정이라면 레베카도 국내 선수로 뛸 수 있는가? 현실적으로 이번 규정만으로는 레베카는 드래프트 참가 자격을 얻지 못한다. 부모 중 한 명이 한국 국적을 가진 이력이 있어야 하는데 레베카의 부모는 모두 한국 국적을 취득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 오히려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진짜다. 그러나 여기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니다. 레베카의 아버지가 이미 미국 샌프란시스코 한국 총영사관에서 한국 국적 취득 절차를 공식적으로 문의한 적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다. 이는 단순한 팬들의 상상이나 루머가 아니라 실제로 가족이 고려하고 움직였던 가능성이라는 의미다. 만약 레베카의 아버지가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면 레베카는 규정상 국내 선수 자격을 갖출 수 있으며 드래프트 참가도 가능해진다. 그녀가 언젠가 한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는 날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다.
팬들의 반응은 이미 폭발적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오드리 오면 리그 전체 판도 뒤집힌다. 레베카 귀화하면 흥행 폭발한다. 이건 여자 배구 역사상 처음 보는 대변혁 같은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세터난에 시달리는 팀 팬들은 꿈에서라도 장신 세터 보고 싶었다며 기대를 숨기지 못하고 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국적 취득을 너무 쉽게 풀어주는 것은 아닌가라는 반대 의견도 내놓으며 뜨거운 논쟁이 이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변화를 두고 한국 여자 배구가 글로벌 경쟁으로 나아가기 위한 필연적 과정이라고 분석한다. 한 배구 해설위원은 지금까지는 선수 공급이 제한적이어서 리그 발전이 더디게 느껴졌는데 이번 규정 완화는 사실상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한국계 선수풀 모두 개방하는 효과를 낳는다며 리그의 전술 다양성과 경쟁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반면 다른 전문가는 동포 선수들의 대거 유입은 분명 활력을 불어넣겠지만 동시에 국내 유망주 육성 시스템이 흔들릴 수 있다고 지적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되돌릴 수 없다. 지금 한국 여자 배구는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 서 있다. 하지만 하나의 사실은 모두가 인정한다. 오드리 박의 한국행 가능성은 이미 개인의 진로를 넘어 리그 전체의 미래를 좌우할 핵심 변수다. 그녀가 드래프트에 참가하는 순간 리그의 전술 수준이 바뀌고 세터 시장이 재편되며 여러 구단의 전력 구도가 뒤집힐 가능성이 높다. 동시에 레베카의 국적 취득 문제도 다시 불붙으며 먼 미래가 아닌 현실적인 가능성으로 다가오고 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우연이나 한두 명의 선택이 아니라 한국 여자 배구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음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다음 전개를 지켜보고 있고 배구계는 지금 이 순간이 역사가 될 것임을 직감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리그 전체가 뒤흔들릴 만한 초유의 변화를 눈앞에서 목격하고 있는 것.